자, 구백팔십오 번을 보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만 놓고 보면 자, 이렇게 나와 있어서 얘를 x가 삼 이상으로 나눠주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오고 x가 삼보다 작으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. 그러면 이 함수 그래프를 보게 되면 일 대일이 되려면 만나는 그, 그 겹쳐지는 교점이 없어야 돼서 일 차 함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이렇게 되면 되거든. 그러니까 기울기가 만약에 한쪽이 양수면 다른 한쪽도 양수여야 되는 거고 한쪽이 음수면 다른 한쪽도 음수가 되는 거야. 즉 같은 부호여야 돼서 기울기끼리 곱한 게 뭐가 되냐면 영보다 커야 되고 얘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한번 해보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은 요 범위의 값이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 되겠지.